네, 제 이력을 조금 설명을 드리면요. 어, 강남구에 가면 가장 큰 빌딩인 오십 년 역사가 된 아, 학원 중에서는 가장 규모가 큰 어학원에서 교직원 백삼십 명이 있는 곳에서 백이십 명 정도 있는 곳에서 총괄 운영을 했었습니다. 서울 예술의 전당 앞에 있는 국제학교에서 유치부부터 고등부까지 어, 원장을 또 했었고요. 어, 공부도 한국과 미국을 왔다 갔다 하면서 교육학을 주로 했습니다. 어, 제 첫 직장이 영어 강사였어요. 그리고 어, 운영까지 했고 저널도 쓰고 방송도 하고 여러 가지 일을 했는데 모두 영어 교육에 관련된 일입니다. 그래서 제 이십 년 정도의 경력을, 경험을 여러분하고 같이 공유하고 싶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인 메타버스. 어, 국경 없이 모든 지역에서 어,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그게 메타버스의 핵심 가치죠. 근데 그러면 제가 이제 떠오르는 것은 어, 여기서 어떤 언어로 소통할 것인가? 국경이 없어요. <laughs> 근데 언어가 빠르면 어, 이게 기회의 장소가 아니라 어, 장벽이 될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 시대에 영어를 배울 필요가 있을까요? 파파고가 다 해결해 줄 텐데. 근데 실제로 에이아이 시대, 메타버스 시대에 필요로 하는 능력은 단순한 한마디 암기해서 내보내는 정도가 아닙니다. 깊은 대화하는 능력을 필요로 합니다. 기계가 발달할수록 더 인간적인 능력이 있는 사람이 더 각광을 받을 것입니다. 아, 이거는 제 회사의 캐치프레이즈입니다. 아, Horizons, 지평선을 넓혀라 입니다. 아, 지금 계신 이 편안한 곳 있죠. 컴포트 존. 이 편한 데만 있으시면은 누리시 수 있는 게 너무 작아요. <laughs> 메타버스 시대에는 여러분이 진짜 비행기를 타고 가실 수도 있고 가지 않고 눈으로 즐기실 수도 있습니다. 그 안에서 어, 여태까지 하셨던 방법으로 소극적으로 즐기실 수도 있고 여러분이 언어로부터 자유로워지신다면 즐기실 수 있는 것은 훨씬 많아지실 수 있습니다. 언어를 배워야 되는 이유는 당신의 불편함을 없애기 위해서입니다. 한 나라의 언어를 배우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실제로 영어는 남의 나라를 배우기 위해서가 아니라 세계 공용어로서 소통하기 위해서 쓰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지금 있는 곳이 만족스러우세요? 이렇게 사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나는 더 넓은 세계의 경험을 하고 싶다. 나는 알고 싶은 게 더 많다 하시면 언어를 반드시 배우셔야 됩니다. 사람 간의 관계, 비즈니스에서 관계 절대 한두 마디로 되지 않습니다. 기계가 발달할수록, 디지털이 발달할수록 소통을 잘하는 사람들은 더 가치를 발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의 영역을 꼭 발, 아, 넓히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어를 통해서 말입니다. 감사합니다.